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오늘 의상 고르셨어요?
오늘은 화이트 원피스에 약간 그 케이프 스타일 있잖아요. 케이프 그거 입어요.
원피스에
네. 근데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메이크업 어떻게 할까요?
어, 조금 블링 블링하게 해주세요. 카메라 있으니까 되게 뭔가 핸드폰 카메라인데 부담된다.
어색해.
이거 설명하시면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블링블링하게 해드릴게요. 코랄 핑크 느낌으로 막아드릴게요.
와, 선생님은 유튜브 안 하세요?
유튜브 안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근데 이게 진짜 편집팀이 있어야 진짜 잘 되더라고요.
음. 저도 유튜브 하고 싶어가지고 고프로 있잖아요, 카메라.
네.
그거까지 샀거든요.
진짜요?
네, 근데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저 원래 미국 공연 갔을 때 그거 해서 좀 편집해서 올려야지 했는데.
네. 네, 살만하던데요?
고프로요?
네.
네, 한 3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선생님도 그 유튜브 보세요?
네.
많이 보세요?
저 유튜브 사실 고객님들이 하는 거 말고는 짱구 봐요.
허이! 헤이, 방귀 낀 것 같아.
아니, 트로트 가수 중에는 없어도 메이크업 좀 달라요? 뭐라고요?
<laughs> 선호하시는 게 조금 블링블링한 걸 좋아하시니까 확실히 펄감이 강력하긴 하죠.
네, 네, 반짝반짝. 네. 음.
요즘에 유재석 님도 유산슬이라고 나오잖아요.
유산슬. 응. 응.
그 정도로 트로트가 좀 이제 다시 좋아질 것 같아서. 며칠 전에 기사도 떴던데요? 그 유산슬 씨는 행사 가면은 30만 원에 한다고.
뭐. 어제는 클럽에서, 어제 저 10시에 행사 있었잖아요.
네.
클럽에서 했어요. 어떤 회장님이 뭐 송년회 하시는 건데 그 클럽을 하나를 빌려가지고 하는 거야. 근데 뭐 태진아 선생님, 뭐 박미경 선생님, 근데 다 거의 한 대부분 50대 분들인데 클럽에서 하시더라고요. 되게 선생님도 근데 약간 이렇게 선생님들도 그런 게 있죠. 무명 같은 느낌?
그쵸.
그런,
다 다르죠, 저희도. 디자이너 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게 아니니까 엄청 노력해야죠.
응, 응,
여러 방면으로. 근데 또 기술만 좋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눈썹 지금 동그랗게 만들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근데 약간 눈썹이 뒤로 올라가는 눈썹이라 그럼 너무 인상이 강해 보이니까
응, 응,
조금 내려서 진짜 눈썹 하나로 사람이 이미지가 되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또 이제 메이크업하고 공연 가면은 사람들이 다 알아요.
바뀐 거를요?
네.
자, 이제 언니들이 좋아하는 펄이 들어갑니다.
네.
<laughs>
펄. 펄을 안 하면 화장을 안 한 것 같아요.
마지막 옷.
응. 팔 아프시죠?
네. 자, 여기도 한번 보여드려. 저희 이런 거 찍고 있어요. <laughs>
저희 지금 유튜브도 촬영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으라고요? 여긴 어디 메이크업이에요? 여긴 빈헤어입니다. 여기 청담동인가요?
여기는 청담 CGV 쪽 빈 헤어 앤 메이크업입니다. 지금 메이크업은 이렇게 하고요.
완성.
이따가 머리하고 또 뵐게요.
안녕.
진짜 예쁘게 나와.
컷.
I won't let go.